안녕하세요. 이번 강의 시간 기본서 이백삼 페이지 이백삼 페이지 철골구조 두 번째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 본 것이 리벳이었죠. 이제 볼트 보겠습니다. 볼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일반 보통 볼트이고, 그리고 공사 현장, 즉 철골의 접합 방법은 고장력 볼트 접합입니다. 고력 볼트로 나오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 고장력 볼트가 맞는 말이죠. 가보죠. 일반 보통 볼트. 양가로 일 번. 볼트 구멍의 지름은 볼트 지름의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 크게 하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에 봤듯이 볼트나 리벳의 구멍 크기는 볼트나 리벳의 지름보다 약간 크게 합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거고요. 이 번. 경미한 구조재나 아, 뭐 처마 높이 구 미터 이하이고 span이 십삼 미터 이하인 건축물이나 가설건물 또는 리벳치기 하기 전에 밑줄이요. 임시접합용으로 주로 사용되고 구조형 접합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는 양가로 삼 번에 있네요. 진동, 충격 및 반복의 응력을 받는 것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냥, 그냥 보통 볼트를 사용하, 보통 볼트와 너트 사용하면 흔들리면 진동을 주면 이게 빠져버려요. 그래서 주요한 접합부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구조형에는 사용하지 않고 경미하거나 아니면 임시접합, 즉 가조립용에 쓰이더라 정도만 기억하시고, 그러면서 하나 더 볼 게 와셔입니다. 와셔는 고장력 볼트와 일반 볼트 모두 와셔가 필요해요. 와셔가 뭐냐면 뭐 현장, 현장분들은 와셔라고도 부르는데 시험에서는 와셔라고 나올 겁니다. 볼트를 조일 경우 나사부를 지압으로부터 보호, 밑줄 그어놓으시고요. 결국은 지압이라는 얘기는 헛바퀴 돌거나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호하고 볼트에 조이는 힘을 균등하게 배분하기 위해 사용하는 둥글고 얇은 금속판을 말하며 볼트 머리 및 너트 쪽에 동글뱅이요. 각각 한 개씩입니다. 그래서 보신 적 있을걸요? 이렇게 있으면 볼트 너트 있으면 여기 하나 끼우고 밑에 하나 끼워서 접합을 하는 거죠. 요거를 와셔라 부르더라. 지압응력으로부터 보호, 헛바퀴 도는 걸 보호합니다. 뭐 힘을 균등히 배분하기도 하고요. 와셔도 용어죠. 좋습니다. 넘어가서 이백사 페이지 거기에 보면 와셔라고 있습니다. 그 밑에 고장력 볼트는 우선은 마찰력에 의한 마찰 접합입니다. 뭐 뭐라고 그럴까요? 뭐 고장력 볼트가 무슨 접합이냐? 그래서 학자들끼리 의견이 많지만 기본적으로 마찰 접합이라고 합니다. 조심해야 될 거는 리벳 접합은 전리가, 그죠? 전단 접합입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지난번에 전리가 할 때 말씀드린 게 예를 들은 게 그거였죠. 공부를 하는데 자꾸 귀찮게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 전리 가라. 이제는 폼나는 말로 합니다. 고마해라. 전리가. 이렇게 정리해서 마무리 짓습니다. 가죠. 이백사 페이지. 고탄소강인 합금강을 열처리하여 만든 고인장 강도의 재질의 볼트로 인해 너트에 풀림이 없고, 특히 밑줄이요. 반복력에 강하여, 즉 피로 강도가 커서 접합부의 강성을 높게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고장력 볼트는 껌딱지 볼트라 보면 돼요. 껌볼트 딱 달라붙는다 보시면 됩니다. 특징 일 번. 고장력 볼트는 전단력도 발생하지 않고 지압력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조심. 이 번. 유효면적당 응력, 스트레스가 작고요. 또 피로 강도가 매우 높습니다. 밑에 조립 방법 일 번. 고장력 볼트는 완전히 포장된 것을 미개봉 상태로 공사 현장에 반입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공사용 재료는요, 포장을 뜯지 않고, 즉 미개봉 상태에서 공사 현장으로 반입합니다. 그 다음 이 번. 마찰면의 경우 붉은 녹이 있는 상태를 유지하거나 거친 면으로 하여 마찰력을 증가시킵니다. 쉽게 얘기해서 녹마기칠 한다 안 한다. 그게 포인트예요. 녹마기칠 하지 않습니다. 삼 번. 볼트의 조임은 고장력 볼트에 이상이 없는 것을 확인한 후 밑줄이요. 볼트의 머리 쪽과 너트 쪽에 와셔 한 장씩 끼우고 누구를 조인다? 너트에다가 동글뱅이 너트를 조여서 조입니다. 회전시켜 조입니다. 그 회전력을 토크라고 불러요. 그래서 고장력 볼트는 드릉 드릉 소리가 나요. 우리가 몽키 스패너로 조이는 게 아니라 렌치라는 걸로 드릉 드릉 돌려요. 그리고 맨 끝을 잘라냅니다. 이백오 페이지 메뉴 사 번. 고장력 볼트의 조임은 표준 볼트 장력을 얻을 수 있도록 밑줄입니다. 아, 한 방에 모두 조이는 게 아니라 일 차 조이고, 그리고 조였는지 안 조였는지 금매김하고, 그 다음에 이 차 조임, 본조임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일 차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먼저 조이고, 금매긴 다음에, 금매기면 거기 있는 것처럼 조였는지 안 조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볼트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 차 본조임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본조임 순서로 하며 계속 밑줄입니다. 고장력 볼트의 끼움에서 본조임까지의 작업은 같은 날 이루어지는 게 원칙. 같은 날 이루어지는 게 원칙입니다. 즉, 한 방에 다 끝내라. 그러면서 토크 관리법이나 너트 회전법으로 합니다.
맨 밑에 너트 회전법 용어나 보죠. 실제 접합부에 상응하는 적절한 두께의 철판을 조임 작업에 이용하는 볼트 다섯 개 이상으로 조임하여 너트 회전량을 육안조사에 따라 모든 볼트에서 거의 같은 회전량이 생긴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너트를 조여 보이는 거죠. 그래서 너트가 안 조여지면 괜찮은 거고 잘 조여지면 따시옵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오 번 밑줄입니다. 사용한 볼트는 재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껌도 한 번 씹었던 거 또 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 사용한 건 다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할 수 없어요. 왜냐면 렌치로 뚜루릉 돌린 다음에 끝을 잘라버려요. 잘라버립니다. 또 볼트의 굽마다 중앙에서 양쪽 끝으로 조여갑니다. 왜요? 주변에서 중앙으로 조여오면요, 가운데가 붕 떠요. 그래서 중앙에서 주변으로 조여갑니다. 오랜만에 해볼까요? 중앙에서 주변 양쪽 끝으로 가는 게 뭐 있었나요? 첫 번째 아일랜드, 두 번째가 뭐 있었? 지금 있네요. 볼트 조임. 그러면 반대 주변에서 중앙으로 옵니다. 트렌치 컷, 땅구덩이 파는 거. 그 다음이 지정 중에 잡석 지정. 배수로 목적으로 호박돌 모양의 돌을 주변의 중앙으로 엽세어 깔아옵니다. 세 번째, 아, 말뚝 박기. 말뚝을 주위부터 먼저 박고 중앙으로 박아오면 되겠습니다. 그죠? 또 뭐 있죠? 네, 네 번째. 콘크리트 보의 타설. 콘크리트에서 어, 보에서 타설할 때는 주변에서 중앙으로 해서 중앙부에 수직 방향으로 이어붙기를 하여야 합니다. 됐죠? 잘 정리해 봅니다. 그 다음이 어딥니까? 네, 이백오 페이지. 뭐 육 번 똑같네요. 한 번 사용한 볼트는 재사용할 수 없다. 밑에 핵심 문제 보죠. 일 번 철골 공장 제작 공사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가스절단은 자동 가스절단기, 이 번 고장력 볼트용 구멍 뚫기는 드릴 뚫기이고 블래스트, 블래스트 처리한다면 블래스트 하기 전에 구멍 뚫기, 즉 구불구불 구멍 뚫은 다음에 블래스트. 삼 번 휨가공은 상온이나 또는 가열가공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세요. 사 번, 사 번 어, 오토가 났네요. 사 번 오타. 사 번을 정리하시기를, 기온이 어, 영하 오 도가 아니라 영하 이십 도. 죄송합니다. 기온이 영하 이십 도 이하의 경우에는 용접해서는 안 된다. 영하 이십으로 바꿔주세요. 오 번 고장력 볼트의 조임은 볼트의 머리 쪽과 너트 쪽에 와셔 한 장씩 끼우고 볼트를 조이는 게 아니라 누굴 조인다? 너트를 조인다. 정답은 오 번. 사 번에 영하 오 도가 아니라 영하 이십 도로 좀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넘어가서 이백육 페이지 용접하죠.
용접입니다. 아무래도 유일하게 일 차로 보다 보니까 용접을요. 그러다 보니 용접이 자주 언급됩니다. 용접을 마린이라 부르기도 하고 또는 웰딩이라 부르기도 해요. 중요한 거 아닙니다. 가죠. 특징! 당연히 음, 리벳이나 고정력 볼트를 조이거나 박을 때는 꽝꽝꽝 소리 나고.